영등포구가 마을공동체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고 공무원의 이상적인 역할을 정립하기 위해 2015년 마을공동체 활성화 방안과 지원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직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6일 기획상황실에서 2015년 신규 임용자를 비롯해 전 부서와 동주민센터 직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시 마을공동체 담당관 서진아 과장이 나서 마을공동체의 이해와 추진 성과 및 우수 사례, 그리고 마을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공무원의 역할 등에 대해 교육했습니다. 한편 구는 이번 교육을 통해 직원들이 주민들의 마을공동체 활동을 도울 수 있는 역량을 키우고 신뢰를 바탕으로 마을공동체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등포구가 5월 클린데이를 맞아 구민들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27일 아침 도로변과 빗물받이 주변 등 청소 취약 지역과 영등포역 동부광장 일대에서 지역 주민과 공무원 등 100여 명이 함께 참여해 물청소를 하며 보람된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구는 이러한 대청소를 실시함으로써 구민의 화합과 협동에 기여하고 쾌적한 영등포구 이미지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등포구가 간접흡연 피해 방지와 금연제도 정착에 기여하고 담배 연기 없는 금연도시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금연지도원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27일 기획상황실에서 열린 이번 위촉식은 영등포구 금연지도원 20여 명이 참석해 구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금연문화 정착을 위해 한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영등포구 금연지도원은 2015년 5월 27일부터 2017년 5월 26일까지 2년 동안 금연구역 내 흡연 행위를 감시하고 계도하며 금연을 홍보하고 금연교육을 지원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